오늘 영상은 월간커피 24년 1월호 특집 챕터 1의 내용입니다. 자격증을 취득하는 게 과연 실무에 도움이 될까요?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지난 11월 2024 커피 트렌드 키워드에 이어서 커피 자격증을 주제로 한 2024년 1월호와 함께 월간커피 콘텐츠가 돌아왔습니다. 매년 수많은 카페가 생기고 있지만 실제로 카페에서 일한 경험이 없어도 도전을 하는 경우가 많아 일 경험 대체 혹은 커피를 취미로 하다 생각하는 것이 바로 자격증인데요. 자격증을 취득하는 게 과연 실무에 도움이 될까요? 어떤 기준으로 선택하고 자격증을 취득을 해야 할까요? 월간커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월간커피 24년 1월호 특집 챕터 1의 내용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자격증은 개인의 전문성을 판단하는 척도가 되고 있고, 그래서 매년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커피도 예외가 아니죠. 한국직업능력연구원 자격센터에서 운영하는 민간 자격정보 서비스에서 바리스타로 검색했을 때 나오는 민간 자격증만 무려 479건으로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번 짧게 데이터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온라인 언급량 중심의 버즈랑 조사에서 바리스타 자격증을 검색했을 때 2020년부터 2023년까지는 사실 큰 변동이 없이 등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자격증의 수요가 크게 감소하지도 않고 증가하지도 않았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감성 분석에서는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긍정 키워드가 약 73%이고 감성 키워드에서는 도움, 합격, 체계적, 필수, 도움되다와 같이 바리스타 자격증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사실 바리스타 자격증이 꼭 필요합니다 라는 주제를 다루고자 한 것이 아니라 주제를 선정하면서 월간커피 에디터들의 공통 질문은 바로 진짜 바리스타 자격증이 필요할까였습니다. 이에 대한 해답은 아니지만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는 한국커피교육센터의 김인혁 수석 트레이너에게 솔직한 의견을 한번 물어봤습니다. 김인혁 수석 트레이너 같은 경우는 커피 업계 종사자가 반드시 자격증이 필요할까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오히려 잘하는 카페에서 실무 경험을 쌓는 것이 자격증을 취득하는 것보다 더 좋다라고 답변을 해줬고요. 자격증 같은 경우는 오히려 커피 교육 관련 일을 하고 싶거나 카페 취업 및 창업 전 기초를 제대로 습득하고 싶을 때, 실무를 익혔지만 이론이 약해서 원리를 좀 더 명확하게 알고 싶을 때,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스로의 만족 등을 자격증을 취득하는 데 필요한 이유로 꼽아줬습니다. 자격증 취득이 실무에 도움이 되는지에 대한 질문에 대해선 커피와 관련된 기본적인 원리를 다루기 때문에 도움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이론 시험만 보는 것이 아니라 실무를 바탕으로 한 실기 시험도 병행을 하고 있고, 다양한 변수를 이해하고 이를 실무에 적용하는 법을 알려주고 있기 때문에 자격증이 꽤나 유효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자연스럽게 학원을 알아보게 되는데, 학원을 갔을 때 영업을 지나치게 당하는 것에 대해서 우려를 하실 수 있는데요. 이에 대해서는 학원은 보통 영업을 우선으로 하기 때문에 보통 패키지나 할인을 먼저 이야기하게 되는데, 물론 가격도 중요하지만 어디까지 이 강사가 나를 알려줄 수 있고 자격증을 실제로 발행을 하는 공인 감독관인지, 컨설팅이나 창업 혹은 다양한 대회 등에서의 풍부한 경험이 있는지를 보는 것을 먼저 추천드린다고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또한 현재 나한테 필요한 과정이 무엇인지를 알려주는 학원을 가는 것을 추천을 했으니까요. 만약에 자격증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또 한국커피 교육센터에서 한번 수업을 받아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격증 도전을 하기 전 꼭 확인하셔야 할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자격증 기본 정보 숙지입니다. 국내에서 발급하는 자격증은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국가 자격증, 다른 하나는 민간 자격증입니다. 모든 국내 커피 자격증은 국가 등록 민간 자격으로 바리스타가 되기 위한 필수 과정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직무능력 개발 및 동기부여의 수단으로 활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격증으로 대표적인 한국커피협회의 바리스타 자격증과 SCA 등 국내외 주요 자격증은 대부분 유효기간이 존재하지 않으며 갱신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단 국내 자격증의 경우 발급기간이 해체되는 등 모종의 이유로 자격증 자체가 등록 폐지가 되면 효력을 인정받을 수 없으니 오랜 기간 자격증을 발급해온 기관을 선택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참고로 민간 자격 정보 서비스에 따르면 2023년 9월 30일 기준으로 새로 등록된 종목은 4,823개, 폐지된 종목은 712개입니다. 두 번째로는 민간 자격 정보 서비스 활용을 추천드립니다. 민간 자격 정보 서비스는 한국직업능력연구원 자격센터가 자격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운영하는 홈페이지로 여러분들이 필요한 정보를 좀 유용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커피 자격증을 준비 중인 사람이 참고할 만한 기능으로는 자격정보 조회 서비스입니다. 본 사이트의 자격정보, 민간 자격 검색 탭으로 이동하면 국내에 등록된 민간 자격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자격명에 자격증 키워드, 예를 들어 바리스타를 입력하고 검색하기만 하면 누구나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국비 지원 교육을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고용노동부는 급격한 기술 발전에 적응하고 노동시장 변화에 대응하는 직업능력 개발 훈련을 국민 스스로 실시할 수 있도록 훈련비를 지원하는 국민 내일 배움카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직 공무원, 사립학교 교직원, 졸업 예정 학년이 아닌 고등학교 재학생, 졸업까지 수업 연한이 2년을 초과하여 남은 대학 재학생, 연 매출 1억 5천만 원 이상의 자영업자, 월 임금 300만 원 이상의 대규모 기업 종사자, 45세 미만입니다.
월 평균 소득 300만원 이상인 특수형태 근로종사자를 제외한 국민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며, 고용노동부가 인정한 훈련 과정에 한해 1인당 300에서 500만원, 훈련비의 45%에서 85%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커피 자격증은 지원 대상에 해당되니까 자격에 해당이 되신다면 꼭 국민 내일 배움 카드를 신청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강사의 자격 요건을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일부 교육기관은 자격 검정 교육 자격이 없는 강사가 강의를 진행해 문제를 낳기도 합니다. 강사의 자격을 확인하는 일은 필수 중의 필수입니다. 또한 강사의 스펙과 능력은 별개로 학원 후기 등을 참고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월간커피 24년 1월호 커피 자격증 특집의 챕터 1을 알아봤습니다. 챕터 2에서는 국내외 커피 자격증의 종류, 취득 후기와 교육기관 목록 등이 있으니 갑진년 새해를 맞이하여 커피 공부를 계획 중이라면 꼭 구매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영상이 이제 2023년의 마지막 영상입니다. 올 한 해도 커디터를 구독하여 주시고 많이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2024년에도 커디터는 새로운 콘텐츠를 다양하게 지금부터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오프라인 구독자 모임 커디또를 더 재밌게 해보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요. 또 카페들과 함께 콜라보레이션 원두 등 다양한 콘텐츠를 기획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커디터 내년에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2024년에도 어려움이 많이 예상됩니다. 내년에도 결코 쉬운 한 해가 될 것 같지 않지만 그래도 모두가 행복할 수 있기를 커디터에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은 새해를 맞이하는 만큼 다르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커피 New Year!